네, 안녕하세요. 엄주훈입니다. 오늘 언팔 빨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사용사호인데 어, 일단은 팔로잉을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 교류가 적은 계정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팔로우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마팔이니까 다시 걸어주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마팔이니까 다시 걸어주고, 취소하기 전에 이거는 한번 봐주고, 이렇게 지금 보셨죠? 생각이 바뀌면 다시 팔로우 했, 했다는 거는 비공개 계정이기 때문에 바로 취소하시면 안 돼요. 먼저, 먼저 봐줘야 돼요. 취소하고 보고, 취소, 이렇게 된다고요. 어, 이렇게 되니까 실수하시면 안 돼요. 다시 취소하고, 아니 다시, 그러면 이렇게 봐주고, 마팔이죠. 살려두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마팔, 취소하고 보고, 마팔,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마팔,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마팔, 취소하고 보기 전에 확인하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내 카페 사진은 음, 마팔, 취소하고 보고, 마팔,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 취소하고 보고.